여러분, 두얼굴의 코레일입니다. 예, 여러분, 제가 영상을 오늘 찍은, 찍는 이유는 제가 지금 고수들을 위한 타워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한테 제가 이걸 거의 다 가는 거 보여주고 싶어서 영상을 켜게 됐는데요. 근데 그 아까 그 두꺼운 회오리 부분 보셨죠? 네, 거기가 집중이 잘, 거기가 엄청 어렵거든요? 제가 지금 거기를 한 번도 못 지나갔어요. 여기는 거뜬히 통과하고. 네, 여기까지는 왔는데 여기가 문제거든요. 한번 이분 하는 거 보고. 아, 이분도 떨어지시는구나. 자, 갑니다. 오! 오! 이걸 하네. 좋아. 네, 여기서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요. 오, 한 번 있네. 자, 이게 가능해? 캔디님은 어떻게 하시는지. 아, 저는 아, 성공할 줄 아는데 대머리가 됐네. 점프! 아우, 캔디님은 성공하셨나봐요. 오, 저기까지 가셨네. 잘하셨다, 캔디님. 근데 캔디님은 만약 캐릭터가 고이무포 쓰셔가지고 잘하시는 건, 어, 줄리아! 줄리아님, 줄라? 몰라? 아니, 일단은 졸라님 캐릭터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로블록스 약간 좀 오랜만에 켰어요. 제가 그때까지 약간 브롤스타즈, 배틀그라운드 이런 게임 많이 했다 보니까 로블록스 많이 안 하거든요. 오늘 카메라를 로블록스에서 키게 된 게 아마 한 이 주일? 이 주, 이 주일에서 일주일쯤 된 것 같은데 오늘 처, 처, 오늘 오랜만에 로블록스에서 카메라 켜보고 됐는데요. 아, 이십팔 레벨 진짜 고비예요, 네, 여러분. 어, 잠깐만요. 스킵 스테이지가 있는데. 스킵 스테이지가 있는데요? 여기 스킵 스테이지가 있어요. 잠깐만 사볼게요. 뭐, 왜 안 눌러져? 왜 안 눌러지냐? 어, 된다. 아, 로벅스구나. 할 수 없죠, 뭐. 스킵! 오, 이 부분 다시 가도 가기 싫습니다. 네.
이야, 아우. 이십구 레벨도 고비는 고비네요. 하지만 저는 이십팔 레벨만 깨고 전부 다 힘으로 깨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댓글로 소리 질러는 못할 것 같고, 일단 오! 여기가 약간 그 디진다 타워의 D타워, D타워 그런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D타워를 로블록스 하시는 초고수분들은 다 아실 법한 타워거든요. 오. 어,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가야 된, 야, 이거 거리 미쳤는데요? 우와! 한 거리가 미쳤어요, 방금. 이거 좀 붙었, 아, 점프를 안 했구나. 자, 다시 점프를 해서, 오케이. 사다리 찾으래요. 사다리를 이렇게 벽에 긁어보면 나오나봐요. 어, 잠깐만, 방금 뭔가 느꼈는데. 음, 뭔가 느껴진 것 같은데. 어딨더라? 어? 오, 이쪽이다! 여러분들, 제가 찾았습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슈. 예. 자, 이거 열 칸짜리야. 한 아홉 칸에서 열 칸짜리. 갑니다! 오, 아홉 칸짜리 거뜬하게 통과. 뭐 그냥 이쪽으로 가면, 가기만 하면 되죠. 그렇죠. 뭐 이쪽 월급입니까? 이쪽 월급이에요? 이쪽 월급? 아우! 우와! 이쪽 회오리 거뜬하게. 아니, 이게 제가 그런 게 아니라 제 손이 미끄러워가지고 카메라가 잘 안 움직여요. 그래가지고 이게 잘 안 된 것 같습니다. 카메라 회오리! 오케이. 이렇게 가면 되죠, 그냥. 응? 그럼 길이 있다는 거예요? 아, 이쪽이요? 어? 설마 점프? 저쪽까지 점프해야 돼? 너무 아프다, 이씨. 오. 아, 이런 얇은 회오리는 잘 못하는데 바로 성공했어요. 네. 이쪽이죠? 오케이. 삼십팔 번인데요. 오. 그냥 쭉 그냥 가기만 하면 되는군요. 네, 이게 쭉 그냥 올라가는 버튼 쭉 누르기만 하면 돼요. 저는 모바일이라서 그런 거 잘 모르겠습니다만. 네, 이쪽으로 쭉 올라가서, 네, 어쩌다 그렇게 하면 되더라고요. 이 부분이 문제입니다. 이 부분. 아까 될, 될 뻔했는데 떨어진 거거든요. 이번에 한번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화면 옆으로 돌리고 점프! 아! 점프를 할 공간이 없었나 봐요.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여기로 점프 한, 해서, 어, 캔dim 여기 있었는데 나가셨네요. 네. 이야, 사십 스테이지가 진짜 고비예요. 이쪽 회오리가 겁나 어렵거든요. <gasps> 이거 어떡해? 어떡해 이거? 막장이야. 막장이야 이거. 여러분 이거 하지 마세요. 막장이에요. 와, 이거 방금 진짜 헛거도 봤어요 제가 진짜. 아니 그런 건 어떻게 하... 허든수밖에 안 나오는데요. 일단은 워로, 여러분 쉽게 통과를 하고요. <gasps> 여기 뭐야? 어, 아. 여기, 여기가, 여기가, 아. 그러면은, 딱 하나 방법이 있죠. 스테이지 스킵. 스킵합니다. 근데 제가, 제 동생 로벅스가 백오십사예요. 근데 지금 제가 그 동생 로벅스보다 더 작아질 수도 있는데, 하지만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로-, 구독자님 위해서는 로벅스를 언제든지 필요할 때 쓸 수 있습니다. 왜냐? 그럼, 안 그러면 구독자님들이 절 싫어하시거든요. 지금도 싫어하시겠지만. 암튼 전 구독자님들이 절 싫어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네, 일단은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천천히 일단은 이 타워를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타워, 아, 이쪽에서 저기로 넘어가야 되나봐요. 오, 진짜 심각한데? 일단은 이쪽에서 한번, 아우, 이 와중에 노래 신남. 노래가 신나서 집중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이 구간까지 왔습니다. 점프! 아, 이 구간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이 구간이 잘 안 돼요. 저 집사티비처럼 이 구간은 그냥 한 번에 지나가는 게 꿈이거든요. 아직도 그 꿈을 못 이루고 있어요. 으, 으, 아! 여러분, 하, 여러분 이제 한, 한 번만 더 떨어지면 여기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으, 아우! 아, 그럼 그냥 포기하지 말고 쭉 그냥 도전해봐야겠습니다. 제가 구독자님들을 위한 건데 포기하겠습니까? 끝까지 이거 끝에 이거 꺼야 할 때까지 도전해서 여러분들 웃게 만들겠습니다. 제가 지금 최고 기록이 사십팔이거든요. 여기거든요. 최고 기록이 지금. 제발 오십까지만 가고 싶다. 제발. 그러면 소원이 없겠다. 이런 생각을 지금 많이 합니다. 지금은 제가 이 타워에 대한 생각밖에 안 나요. 일단은 여기에서 여기까지 가는 건 쉽거든요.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게 어려워요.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게 어려워요. 잘하는 꿀팁 있으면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제발. 근데 이거 몸 좀 꺾으면 되겠는데? 오! 설마? 여기서 되나? 오, 제발! 아씨. 될 뻔했는데. 아깝다. 아씨. 오, 제발! 대머리 빡빡이 돼서 다시 대머리 빡빡이가 됐네. 여러분, 이게 제 시체 모습입니다. 근데 왜 안 되지? 됐죠. 오류가 나나 본데? 오, 오, 됐다. 오, 오류만 안 나서 확 해버리는 건데. 이어! 이렇게 해버리는 건데. 아, 진짜 여기에서 여기까지 올라가는 게 어려워요. 제발! 제발 좀 올라가 보자, 제발. 여러분, 그러면 제가 잠깐 너무 피곤해가지고 지금, 지금 잠도 못 자고, 어, 계속 게임만 하고 있어요. 아, 여러분, 그러면은 한 번만 더 떨어지면은 이제 그만할게요. 여러분, 그러면은 마지막 인사를 위해서 태초로 가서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 점프맵? 여러분, 점프맵이라도 한번 가볼게요. 점프맵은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Barely, barely 점프.
이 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